이거 익은 거 봐. 이거 10,000원짜리.
벚꽃 보고.
여기는 아예 하나 가족들이 다.
응.
엄마, 아빠, 아들끼리 다 전부 다 일본 있어.
한화랑 SSG 경기 보러 왔습니다.
와. 이거야? 이거야? 제 자리 시야. 나쁘지 않네요. 저기 좋아 보임.
아까지.
하이볼. 하이보루. 크림새우 떡볶이 오뎅 국물까지.
오뎅을 추가로 시켰어.
잘했어. 맛있겠다. 근데 양 많다. 또 먹다 흘릴 것 같은데?
그냥 이쪽으로 한 거야.
박스를 갖고 온 거야?
아니, 박스로도 주는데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아. 떡볶이가 맛있습니다.
에이. 키가 작은 사람은 그만큼 작아. 그렇지! 나이스!
지금 몇, 5대2?
어.
5대2다. 8회 컵라면 새우탕. 이겼으니까 다행이지 뭐.
애기들, 거기서 뭐해? 거기서 뭐해요? 일로 들어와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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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얘는 왜 안 와? 일로. 아이, 내밀어, 내밀어, 일로 싫어?
빵을 사고 집으로 갑니다. 빵빵빵 빵순이 빵순이 아침. 통밀 바게트랑 그다음에 올리브 치아바타 사놨던 거, 루꼴라, whole grain 머스타드, 치즈, 슬라이스 햄. 에멘탈 치즈를 쓰면 좋은데 지금 없어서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반을 먼저 가르고,
반을?
응, 보관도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지. 오,
맛있는 냄새나.
응.
이렇게 해서 이 제일 두꺼운 면을 샌드위치로 써야겠다. 아빠! 샌드위치 먹을래? 올리브 치아바타. 아, 뜨거워. 구운 올리브 치아바타는 반으로 갈라줍니다. 빵 굽는 중. 에어프라이기에 대충 그냥 뭐 한 3분, 2분, 3분씩 대충 뒤집어가면서 구워주고. 이거 뭐지?
Whole grain 머스타드.
무슨 whole grain 머스타드 소스인데 프랑스 거야? 프랑스 건가 봐.
오,
오. 한쪽 면에 마요네즈 안 섞어도 되겠지?
응.
섞으면 더 맛있긴 할 텐데. 꿀이랑. 다른 쪽에는 버터. 이거는 뭐야? 호주 거였나?
무염 버터?
이름 까먹었다. 버터 대충 청크하게 발라주고 그다음에 햄.
응.
어떻게 넣어줄 거냐면 그다음에 올리브랑 후추. 샌드위치 대파티다.
올리브 오일 좀 뿌려줄게요.
우리들은 저렴하고.
버터 뚜껑을 닫아야지. 이렇게.
치즈는 안 넣을 거야?
치즈 넣을까?
아이, 너무 과하지 않냐?
안 과할 것 같은데?
나는, 나는 안 넣는 게 나을 것 같아.
넣지 마? 알았어. 뭐지 이거? <clears throat> 에티오피아.
음.
두 번째. 이렇게 거품이 부글부글 일어나는 게 너무 신선하다는 뜻이라서 좋다. 번째. 아이스 라떼 요즘 만들어 봤었는데 직접 만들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얼음 넣어주고 그다음에 커피가 무거우니까 우유부터. 그다음에 요거는 지인한테 받은 코스타리카 콜드브루 커피. 요거를 섞어줄 겁니다. 아, 다 흘렸어 또. <laughs> 엄마 휴지 있어? 섞으면 이렇게 라떼 비주얼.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엄마 커피 물 많이 섞어야 되니까
해주고.
라떼를 쏟아버렸습니다. 다시 만들어야 돼요.
Oh my God.
아, 진짜. 내 손가락 어떻게 못하나?
<laughs> 그게 또 너의 건데. 뭐 어쩌겠어. 그지? 음,
맛있어?
음. 근데 너무 바삭하다.
딱딱해? 엄마한테는 딱딱할 수도 있어.
근데 맛은 있다.
바짝 구워서. 응. 드디어 먹는다.
이거. 음. 이렇게.
하나 먹으면 배부르겠는데?
음, 음,
맛있다.
음.
맛있었어?
뭣도 모르고 크게 물었다가 입천장 까진다.
아예 까졌어?
말해줬어야 했네, 아빠한테. 맛있다.
맛있다. 잘 먹었다. 음.
무슨 냄새나? 무슨 냄새나? 밖에서 무슨 냄새나? 아이고 이뻐. 무슨 냄새나? 아이고 예뻐 우리 솔라. 코가 빨개졌어. <laughs> 눈에 별 박았어 우리 솔라. 아이 예뻐. 아이 예뻐.